안녕하십니까? 내 몸 안에 준비된 최고 명의를 전하는 사랑과 생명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을 잠을 자면서 보냅니다. 잠을 자는 것은 먹고 마시고 숨쉬는 것만큼 우리 몸에 중요하며 육체적 건강은 물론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입니다. 저는 제 66번째 영상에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휴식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을 구성하고 있는 60억 개의 DNA 가운데 많게는 하루 동안 수십만 개가 손상되는데, 세포의 유전자에 설계되어 있는 최고 명의가 주로 휴식 시간을 이용하여 이처럼 손상된 DNA를 복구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이유로 죽어 없어지는 세포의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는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러한 세포 재생도 주로 휴식할 때 이루어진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아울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의 분비를 줄여 건강을 개선시키고 잠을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며 정신건강을 향상시키는 것도 휴식의 역할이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다양한 휴식 방법 가운데 잠이 차지하는 비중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잠을 빼놓고는 우리의 삶도 우리의 휴식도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잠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체험을 통하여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을 잘 잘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은 참으로 많습니다. 잠은 휴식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휴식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 가운데 많은 부분이 잠을 잘 잘 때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는 사이토카인이라는 단백질이 만들어지는데, 이 단백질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백혈구의 연료 역할을 합니다. 수면 부족은 사이토카인 생성을 감소시키므로 박테리아와 바이러스와 같은 병원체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잠을 잘 자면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세포를 재생하도록 함으로써 근육 회복과 단백질 합성, 조직 성장, 호르몬 분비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잠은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기분을 조절하며 판단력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많이 분비되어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능력을 감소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혼란시킵니다. 잠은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몸에서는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그렐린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키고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의 분비를 감소시켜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잠은 질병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각종 조직과 장기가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여 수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뇌의 휴식이 부족하여 뇌의 기능이 떨어지고 각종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지 못하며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병이나 암에 걸리기 쉽습니다. 뼛속 골수 조직에서 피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며 그 밖에도 심장이나 간, 피부의 건강을 해치고 성욕도 저하됩니다. 잠의 부족이 장기화되면 심장질환과 고혈압과 같은 혈관질환이나 비만, 당뇨병, 감염성 질환 등 각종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져 건강 관련 비용이 증가하고 생산성이 떨어지며 수명이 단축됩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5시간 미만인 사람들은 사망 위험이 15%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잠은 정신건강에도 중요합니다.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수면 문제는 매우 흔하며 수면장애는 일반적으로 정신건강장애의 증상이자 결과이고 열악한 정신건강과 관련된 가장 흔한 수면 문제는 불면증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잠을 잘 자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므로 잠자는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여 잠의 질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꿀잠을 자는 것은 휴식의 첫 단추를 잘 꿰는 것입니다. 꿀잠을 자기 위해서는 첫째로 우리 몸 안에서 일정한 시간에 맞춰 우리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생체 시계에 맞추어 가능하면 10시, 늦어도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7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의 최고 명의는 유전자에 준비해둔 생체 시계에 맞춰 잠과 체온, 뇌파의 활동, 호르몬 생산, 포도당과 인슐린의 수준, 오줌의 생산, 세포의 재생, 기타 생리적인 활동을 조절하는데 생체 시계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최고 명의는 멜라토닌 호르몬을 분비하여 우리를 자게 만드는데 저녁 9시 무렵부터 분비를 시작하여 자정부터 새벽 4시 사이에 최고 수준에 이르고 아침이 되면 분비를 멈추며 이렇게 잠자는 시간을 이용하여 세포 손상을 복구하고 필요한 세포를 재생하기 때문에 날마다 이 시간 주기에 맞춰 잠을 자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생체시계는 빛에 따라 시간을 조절하기 때문에 침실의 조명 수준을 가능한 한 어둡게 하고 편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뉴스타트 생활을 통하여 몸에 필요한 영양소와 산소, 물, 햇빛을 충분히 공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소화기관이 일을 마치고 휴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저녁 식사는 가볍게 빨리 마치고 저녁 식사 이후에는 가능하면 카페인이나 알코올 음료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낮에 적당한 운동을 한 다음 저녁에 긴장을 푸는 것도 꿀잠을 자는 데 도움이 되며, 침실에서는 저녁 시간에 텔레비전이나 컴퓨터, 휴대전화, 기타 전자장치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금연도 중요합니다. 흡연자는 잠들기까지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더 자주 일어나며 비흡연자보다 잠을 적게 자고 깊이 잠들지 못합니다. 이 때문에 잠에서 깨어나 피곤하고 잘 쉬지 못할 가능성이 더 크며 불면증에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럴 때 수면제와 같은 약에 의존하고 싶은 유혹을 받게 됩니다. 약을 먹는 방법은 일시적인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아님을 기억하고 잠을 방해하는 원인을 찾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